그런데 말입니다. 예, 그렇게도 부족해 보였던 제자들이 나중에는 하나같이 다 우리 기독교 역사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정말로 귀한 사도들이 됐고 위대한 업적들을 많이 남겼고, 그래서 전 세계에 우리 기독교가 퍼져나가는 일에 커다란 기여를 다 했다는 사실입니다. 자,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부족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위대한 사도들로, 귀한 일꾼들로 변화가 되었을까요? 그들이 변화된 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도 서로가 실망스럽지 않은 진정 행복하고 좋은 신앙의 열매를 많이 맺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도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야 되고요. 이미 성령을 받으신 분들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다시 한번 더 변화가 돼야 됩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들 이 말씀 들으면서 정말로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하게 받고 도전도 받고 성령 충만해져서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바람직한 신앙인으로 다시 한번 도약하게 되는 그런 변화가 있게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.